네, 데이터 스트림즈는 올해 처음 창단팀인데요. 유창혁 선수를 모신 자체가 저희가 데이터 스트림즈도 운이 좋고 저도 운이 굉장히 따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좀 보셨지만 그 회장님까지 나오고 또 단장님도 나오고 또 회장님 친구분들도 바둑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지난번도 한 20명 식사를 했는데 오늘도 한 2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바둑 열기가 뜨겁습니다.
작년까지 부천 판타지아 팀 감독이셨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어떻게 보면 오늘 봄팀하고 하는 건데 그건 어떠셨어요?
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저희가 부천 판타지를 이끌고 4년 동안 3등만 3번을 했어요. 아니 5등만.
예.
상당히 안타까웠는데 오늘 뭐 서로 부담 없이 오늘도 승부는 사실 유창혁 구단이 좀 유세하겠지만 나머지 판은 다 5대5로 봤는데요. 운이 좀 많이 따라준 것 같습니다. 네.
어쨌든 유창혁이라는 사실상 거의 원톱을 보유하고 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가장 그래서 남들이 볼 때 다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말이 더 부담되지는 않으세요?
네. 그렇죠. 그래서 저는 항상 인터뷰할 때 오늘도 생각한 것이 위인이 달한 고봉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. 남이 잠자는 가운데서 한 걸음 한 걸음 애써 기어 올라간 것이다 해서 고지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.
제가 약간 근황적인 것도 좀 여쭤보는데 양사부님 그러시면 이제 EBS 굉장히 오래 하셨고 지금은
네. 네, 24년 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초주회라고 해서요.
그거는
그것이 지금 47기를 하고 있는데 한 24년 됐죠. 오늘도 응원하러 한 7, 8분이 오셨는데 그게 상당히 응원 덕이 큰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바둑 팬들 봤을 때 양사부님 그러면 어떤 거 하나 하시면 굉장히 오래 잘 하시잖아요. 그런 인기, 장수 인기 비결은 뭐라고 보세요?
그러니까 저는 그 성실이죠. 기사가 제가 강동전 30년 했고 성대도 지금 24년째 하고 있는데 제가 한 번 결장이 없었습니다. 1203회 할 때도 지금 성대도 마찬가지죠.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봄에 16주, 가을에 16주 하는데 제가 빠질 수가 없죠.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오고 밀양에서도 오고 여러 군데서 오는데 제가 빠지면 허탈하니까 웬만한 스케줄은 다 깨고 그 화요일 날만은 제가 100% 참석을 했습니다.
이제 건강도 좀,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그냥 건강관리는 하루에 제가 기본이 10,000보는 걷습니다. 매일 10,000보에서 15,000보는 안 그런 날이 없을 정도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걸로 저는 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저 시니어 바둑리그 팬들 또 양사부님 팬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시니어 바둑이 우여곡절이 많고 얼마 전에도 해프닝에 공비요다 사건도 벌어지고 해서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의 기본은 너무 완벽하지만 시니어는 조금 허한 데가 있기 때문에 보는 팬들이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